여러분들의 투자 내비게이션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출첵과 구독, 좋아요도 누르시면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오백십이만 주 매도폭탄 나왔습니다. 외국인들의 전략 알려드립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맡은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신다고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드디어 평일 한 주가 마무리가 되었고요. 불타는 금요일 저녁이 되었습니다. 한 주간 정말 생업에 종사를 하신다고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주말이 시작된 만큼 주말 이틀 동안 정말 재미있고 행복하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코스피는 사 포인트 오르면서 이천칠백으로 마감을 하였고요. 개인은 샀고 외국인은 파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장중에 계속 마이너스 구간에 있다가 두 시가 넘어가면서 플러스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시총 상위의 종목들을 보면 대부분의 종목들이 일 퍼센트 내외의 보합권의 모습을 보인 하루가 되겠는데요. 우리의 삼전은 이백 원 내리면서 육만 칠천팔백 원에 마감을 하였고요. 삼전은 전일과 동일한 육만 이천 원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저는 오늘 삼전우가 좀 빠지길래 육만 천팔백 원에 몇 주 담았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전 보통주가 육만 원 초중반까지는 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가능성도 열어놓고 매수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주워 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도 한 번에 몰빵은 하지 마시고 분할로 주워 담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전은 올해와 내년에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은 당연히 갈 것이기 때문에 주가가 단기적으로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싸게 주음으로써 나중에 크게 벌 수 있게 되겠습니다. 삼전은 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지만 주가는 여전히 약세를 보이고 있죠. 거시적 환경의 불확실성으로 일 분기 주가는 기대만큼 오르지 못할 것이라는 예상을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요.
다만 이 분기 말 정도부터는 점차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리의 삼전은 일 분기 매출이 칠십칠조, 영업이익이 십사조로 잠정 집계됐죠. 전년 동기 대비해서 각각 십칠 퍼센트, 오십 퍼센트 증가한 규모가 되겠습니다. 매출은 분기 기준으로 역대 최대가 되겠고요. 영업이익은 이천십팔 년 일 분기 이후에 일 분기 기준으로 최대가 되겠습니다. 실적이 좋게 나왔기 때문에 어닝 서프라이즈에 따른 자금 유입으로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삼전의 주가가 반등할 것이라는 기대가 나왔었는데 실제 주가는 오히려 하락세를 탔습니다. 어제는 삼전이 육만 팔천 원에 거래를 마쳤었는데요. 종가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 이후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기존의 오십이 주 신저가를 경신한 가격이 되겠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사천억 원 그리고 천육백억 원 순매도를 하면서 주가를 끌어내렸었는데요. 하지만 개인은 오천육백억 순매수를 하였습니다. 국내 개인은 삼전 주식을 계속적으로 사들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반기 아이티 기술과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수요 개선에 대한 시장의 확신이 점차 약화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이렇게 파는 거 아닌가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전 세계 노트북과 스마트폰 출하량이 판매 부진에 따라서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지난달 중순 이후에 디램 현물 가격 하락세도 지속 중에 있고 경기와 수요 개선을 확신할 수 있는 인플레이션 압력의 해소와 그리고 미국과 중국 정부의 완화적 통화정책이 나오기 전까지는 삼전의 주가는 육만 원대 초중반에서 움직일 확률이 상당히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 분기 말부터는 주가가 점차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삼전의 일 분기 영업이익은 시장 전망치를 넘어갔지만 주가의 재평가 요인이 될 만한 주요 영업지표 개선을 위해서는 아직까지 시간이 다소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 분기 영업이익은 일 분기와 유사한 수준을 기록한 뒤에 삼 분기부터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이 분기 어느 시점부터 반등 추세 전환이 충분히 가능할 걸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외국인들은 지금 연준의 눈치를 아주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연준이 오월에 금리를 오십 비피를 올릴 수도 있다고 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불안감을 많이 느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국인들은 개인들이 패닉셀을 할 만한 재료를 하나씩 풀어가면서 계속적으로 주가를 빼는 상황을 만들 걸로 예상이 되고요. 다만 본인들이 원하는 낮은 가격대에 들어가게 된다면 강한 매집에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외국인들은 수량 매집을 완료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주가를 올리는 작업을 할 걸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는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분할로 줍줍하는 게 최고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정확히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무조건 여윳돈으로 분할로 줍줍하시기 바랍니다. 삼전의 장기 투자로 여러분과 저의 멋지고 아름다운 미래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오백십이만 주 매도폭탄 나왔습니다. 외국인들의 전략 알려드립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